안녕하세요. 수입육 구 년차입니다. 마장동은 항상 버라이어티합니다. 처음 마장동 들어왔을 때 굉장히 신기했었고 여전히 접해보지 못한 일들이 많습니다. 그중 몇 가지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, 소머리국밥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? 딱히 좋아하진 않아도 아마 어쩌다 드시게 되긴 할 겁니다. 근데 그 소머리, 그 잘려있는 거 실제로 보신 분 계신가요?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할게요. 사람도 그렇지만 소도 잘생기면 대우가 좀 달라요. 뭔 소리냐고요? 뭐 저 같은 일반 오징어 분들은 소로 태어나서도 바로 소머리 국밥집으로 직행이고요. 가끔 고사머리로 쓸 소머리를 사다 달라고 주문을 받습니다. 돼지머리로 고사 지내는 건 봤어도 소머리로 고사를 지낸다는 건 뭔 소린가 싶어서 문의했는데 진짜로 있대요. 굿할 때 쓰는 거라는데요. 미리 주문해야 하고 고사머리의 조건은 황소 숫소여야 하고 좌우 대칭이어야 하고 뿔이 곧은 소머리여야 한다고 합니다. 좌우 대칭? 지금 잠깐 거울을 봤는데 지금 제 얼굴도 대칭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간에 마장동 시장에는 소머리만 전문적으로 파는 업체들이 따로 있습니다. 거래처 주문으로 처음 소머리를 사러 업체를 찾아갔다가 도마 위에 올라가 있는 소머리와 그 소머리를 발굴 중인 장면을 봤는데 이야, 머릿속에 온갖 욕이란 종은 다 떠올랐습니다. 그리고 더 골 때리는 건 하필 그 사러 간 때 그 소머리들이 이동되는 시간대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주 기절합니다. 탑차나 그 리어카에 소머리들이 실려서 이동되는데요. 문제가 개 중에 그 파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 눈을 뜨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네, 처음 보면 한동안 꿈에 계속 나옵니다. 어떻게 그것들을 옮겨 들어서 옮기는지는 말로만 듣고 따로 본 적은 없는데요. 그걸 옮길 때 눈하고 눈 사이에 그 코뼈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? 그 부분을 잡고 옮긴다고 합니다. 이거 이야기 들었을 때 야, 상상하기 싫은데 진짜 자꾸 상상이 되더라고요. 좀 분위기를 바꿔서 수입육 이야기를 좀 하고 마무리를 짓자면, 수입소는 헤드미트 또는 볼살이라고 해서 벌크 형태로 얼려서 들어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거의 잡육 민지 같은 가른 고기 용도로 가공 공장적으로 유통되고요. 그 소머리 살들이요. 우설이라고 해서 소 혓바닥이 있는데요. 이 수입 우설은 대부분 일본으로 들어간다고 하네요. 초밥용 재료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. 수입 우설은 그래서 찾지 마세요. 구하기가 힘들어요. 냉장 소고기 박스에 아주 가끔 상위품이라고 해서 원래 들어야, 원래 들어있어야 될 제품하고 다른 제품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상위품으로 그 냉장 우설을 본 적이 있거든요. 소 혓바닥들이 진공 잡힌 채로 쭉 누워있는데 냉장이라서 또 만져보면 말랑말랑하고요. 이거 처음 봤을 때 또 아, 경기 일으켰었습니다. 진심 너무 징그러웠어요.
정육점 사장님들 손님이 소머리 주문하시면 저 같은 친구들한테 주문해서 받아서 판매하시는데요. 정육점 사장님들도 소머리 징그러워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이 계세요. 소머리 관련 이야기는 이 정도로 끝일 것 같네요. 다음에는 소 내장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대체 그 도축 후에 유통이 얼마나 빨리 되는지 모르겠는데요. 낮에 한 열두 시 전후로 이제 내장차가 마장동을 이제 지나가거든요. 그때 이제 바로 소간을 사면요, 소간이 따뜻해요. 그 살아있던 소의 온기가 아직 가시지라는 거죠. 야, 이거 이제 이게 덩어리가 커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크게 잡아야 되는데, 아, 그거 직접 그 온기가 느껴졌을 때 그 기분이, 아우.